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일을 할 때 이 선을 이걸 이 안으로 집어넣어요, 이렇게.
안 보이, 안으로 넣어야 원래 여기다만 이렇게 해놨네.
근데 이거 보세요, 이거. 네. 근데 저 아까 그 얼빠간 놈한테는 다시 또 왜 간다는 얘기야. 그 집은 왜 안 가시는 거예요, 근데?
아니, 근데 서비스가 안 좋더라고. 그래가지고.
아, 그래. 말도 잘 안 하고.
응.
음.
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안 가고 또 여기를 만났네.
음? 예. 여기 와서 이제 광명 찾는 거죠.
응. 저번에 또 고장 나갖고 한번 갔는데 뭐 똑같아. 그래가지고 그냥 안 가고.
음. 음. 뭐 사모님 혹시 주위 사람들 뭐 대깨문들이나 또는 미용실에 가면은 대깨문들 많이 와 있잖아요. 그 대깨문 아줌마들한테 뭐 이렇게 전향시키겠다 이런 생각, 생각 한마디 해보신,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저는 그런 거 없어요. 나는
그, 그게 잘못, 그 잘못, 그, 그, 그러니까 잘못된 거죠, 사모님. 나는 대깨문들한테 나는 전향을 시켜줘. 대깨문 동생들 오면, 손님들 오면 내가 뭐 솔직히, 솔직히 좀 사람 같지 않지만 내가 인간을 만들어줘요, 사모님. 노력 좀 해서 노력 좀 제발. 주위에 대깨문 하나씩, 하나씩 밥 사줘가면서, 어? 사, 사바, 사바면 다, 다 넘어온다니까요, 사모님. 자, 오늘 코란도 이 씨, 어떤 새끼가, 아니, 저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.
예.
어떤 새끼가, 어떤 새끼가 개, 이, 유튜, 유튜브 영상 올릴 거니까 어떤 새끼가 이를 그지같이 했습니다.
회사가 나가지고.
자, 자, 이 집에 다시 사모님 갈 의향이 없죠?
음. <laughs> 그죠.
예. 제가 하면 어떤, 음.
아니, 서비스가 안 좋더라고, 사실. 그래가지고 잘 안 해주고.
예. 저는 어때요?
이제 해봐, 해놓고 봐야지. 잘 보죠.
아, 아, 지금 장, 대충 봤지만은 친절하죠, 사람이.
아니, 아무튼 잘하셔.
알았습니다. 사모님, 오늘, 오늘 확실하게 잘해드리겠습니다. 예. 최고의 서비스를 모시겠습니다, 사모님.
유튜브 올린다며.
예. 예. <laughs> 캬바레에서 말하듯이 뭐 최고의 서비스를 모시겠습니다. 예. 예수사랑, 나라사랑. 예. 깔끔하게 해야지. 이게 뭐야 도대체 이 새끼들 이거. 어? 혼나려고 이 쓰레기들. 이렇게 하니까 안 되는 거. 이렇게 일하니까 한 번 오고 두 번씩 그 집에 안 가는 거야. 이게 이, 이 새끼가 나 일 못한다고 욕하는 새끼인데 지가 일을, 이렇게 일을 했네. 예? 도라이 같은 새끼. 아유. 또라이 새끼지. 아니, 지가 나보고 일 못한다고 하는 새끼가 지가 일을 이렇게 해버렸어. 정신 한참 정신 나간 새끼지. 어? 도라이 새끼들. 아유. 별놈이 다 사는 겁니다. 별의별 놈이. 일 멋있게 잘하겠습니다. 사모님. 사모님. 예.